네, 안녕하세요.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모두 역시나 모니카 추천 매물 영상 안내해드리고자 하고요. 모니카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신다면 중고차 관련 정보와 모니카 추천 매물 영상을 보다 빠르게 시청이 가능하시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해당 차량의 가격은 오직 모니카 유튜브에서만 가능한 가격이시고요. 해당 차량 가격 고정 댓글 참고해 주셔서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릴 차량 누구나 다 아실 것 같습니다. 이름만으로도 브랜드인 차량이기도 하죠. 바로 그랜저 차량 가져왔습니다. 그중 더뉴그랜져ig 차량 가져왔는데요. 더뉴그랜져ig는 풀 체인지가 되면서 굉장히 많은 인기를 구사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신차는 물론이고요. 중고차에서도 굉장히 많은 인기를 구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해당 차량 이천만 원 초중반대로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가 넘치는 그랜저 아이지 차량 가져왔습니다. 해당 차량 스펙부터 말씀드려보도록 해볼게요. 현대자동차 더뉴그랜져ig 이 점 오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 차량입니다. 십구 년 십이월에 최초 등록된 현재 이 차량은요, 칠만 칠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기도 합니다. 단순 교체건이 두 건이 존재합니다. 휀다 한 건, 문 쪽 한 건, 총 두 건의 단순 교체가 존재하고 있는 무사고 차량인 것도 안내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해당 차량 외부랑 내부 안내해드리면서요, 가성비 넘치는 그랜저 차량 보시죠. 네, 모니카 추천 매물 더뉴그랜져ig 차량 외부 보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그레이 색상이 들어간 차량으로 보다 더 깔끔한 상품화 작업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 추천 요소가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본넷과 라이트, 범퍼, 그레이 부분을 보게 되더라도요, 굉장히 깔끔한 상태라는 것을 거듭 강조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라인을 살펴보기 위해서 측면부를 보게 되면요, 측면부도 유리창, 선텐, 문콕 생약에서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좋은 상품화 작업이 들어가 있어서 사실 볼 게 없을 정도로 너무 좋은 외부를 자랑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랜저 차량 같은 경우는 굉장히 널찍한 내부 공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차체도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어서 후면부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일직선으로 쭉 뻗어진 대로등과 후미등을 확인할 수 있을 뿐더러 모든 상태 거듭 강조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휠과 타이어 상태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해당 차량 알로이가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으실 것 같고, 내쪽 휠 모두 다 양호한 상태라는 것을 거듭 강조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은 상태라서 해당 차량 구매하시게 되면 타이어 교체 비용은 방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네, 본격적으로 내부를 보여드리기 전에 시트 상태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합니다. 키로수와 연식이 워낙 좋은 차량이다 보니까 시트 상태는 진짜 말해 뭐래입니다. 너무 좋은 상태의 시트라는 것을 거듭 강조시켜드리면서 시트 상태 너무 좋죠? 이 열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널찍한 이 열과 시트도 양호하다는 것을 영상을 통해 안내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내부를 안내하기 위해서 본격적으로 내부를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핸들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에 대한 스크래치나 까짐 전혀 없이 굉장히 좋은 상태를 자랑하고 있고요. 해당 차량 현대 스마트 센스 팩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지라 이쪽을 보게 되면 관련 옵션을 확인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계기판을 보게 되면 실키로수 칠만 칠천 킬로미터 확인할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관점을 센터 fascia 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널찍한 디스플레이 창과 정품 내비게이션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단 fascia를 보게 되면요, 송풍구와 각종 미디어 플레이, 내비게이션 트립에 대한 버튼들을 확인할 수 있으실 것 같고, 조금 더 내려가게 되면요, 이 공조장치 컨트롤러가 완전히 바뀌었죠. 이 부분도 굉장히 좀 뭐랄까 미래적으로 바뀐 공조장치 컨트롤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더뉴그랜져ig부터는 버튼식 기어 변속기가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부분도 수납 공간으로 굉장히 용이할 것 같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는 물론이고요. 컵홀더 부분도 굉장히 깔끔한 부분이라는 것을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이쪽을 보게 되면요, 차선 이탈 방지 옵션도 들어가 있어서 주행 중에 큰 도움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그러면 더뉴그랜져ig 내부 분위기 보여드리면서 다시 한번 해당 차량 나가서 정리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더뉴그랜져ig 차량이었습니다. 굉장히 좋은 디자인과 널찍한 내부 공간, 거기에 굉장히 좋은 연식과 키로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천만 원 초중반대로 구매할 수 있는 그랜저 아이지 차량 중 가장 추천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그러면 스펙부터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더뉴그랜져ig 이 점 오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이고요. 십구 년 십이월에 최초 등록된 현재 이 차량은 칠만 칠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기도 합니다. 단순 교체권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두 건이 존재합니다. 휀다 한쪽, 문자 한쪽 두 건이 존재하는 무사고 차량인 것도 거듭 강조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현대 스마트 센스팩 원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것도 굉장히 추천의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다 더 주행이 좋겠죠? 그러면 해당 차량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은 언제든지 저희 측 연락 주시면 해당 차량 빠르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